안녕하세요. 여인성 대표원장입니다. 오늘은 교정치료 이후 잇몸이 점점 내려간 케이스에 대해 잇몸 이식 수술을 통해 어떻게 치료가 이루어졌는지 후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사례의 환자분은 20대 여성분이셨고 과거 치아 교정 이후 아래 앞니 쪽 잇몸이 얇아지며 점점 내려간 증상으로 내원해 주셨습니다. 초진 사진을 보면 앞니 뿌리가 노출되어 있고 잇몸선이 아래쪽으로 퇴축된 모습이 분명하게 확인됐는데요. 치아 교정은 치아 배열을 바꾸는 치료지만 그에 따라 뿌리 위치가 이동하게 되는데, 한국인처럼 잇몸뼈와 잇몸이 얇은 구조에서는 치아가 바깥으로 배열되면 잇몸이 쉽게 내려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잇몸 퇴축은 심미적인 문제를 넘어서 치아 시림, 뿌리 충치, 치아 흔들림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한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잇몸이 내려간 상태를 근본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은 잇몸 이식 수술밖에 없습니다. 가끔 잇몸 이식약이나 영양제를 통해 회복된다는 광고가 있지만 이미 소실된 잇몸 조직은 약이나 영양으로 복원되지 않습니다. 이 점 꼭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치료에서는 환자분 입천장에서 조직을 채취하여 문제가 되는 앞니 부위에 이식했습니다. 이식은 터널링 기법을 활용해 진행했는데 잇몸을 크게 절개하지 않고 내부로 공간을 만들어 조직을 넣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절개 부위가 작고 봉합 범위도 작기 때문에 통증, 붓기, 출혈이 적고 회복이 빠르며 자연스러운 잇몸선 회복에 유리합니다. 수술은 마취하에 진행되므로 통증은 거의 없으며 이후에는 약간의 뻐근함이나 이물감이 있을 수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분들께서 약 복용만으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의 수준입니다. 수술 후 일주일째에는 약간의 붓기와 불편감이 있지만 이때는 양치를 피해주시고 처방받은 구강세정제로 가글을 해주시고 음식 섭취나 흡연, 음주, 빨대 사용 등은 삼가셔야 합니다. 2주차에는 붓기가 대부분 사라지고 잇몸 조직이 안정화되기 시작해서 실밥을 제거하고 경과를 지켜보게 됩니다. 6주차에는 이식한 잇몸이 자리를 잡으며 잇몸선이 안정적으로 형성되었고 시림 증상도 줄어들었습니다. 10주차에는 잇몸이 완전히 안정화되어 일상적인 식사, 양치대화 모두 불편 없이 가능해졌습니다. 이 시기부터는 다시 내려갈 위험도 거의 없습니다. 다만 유지관리가 중요하므로 3개월에서 6개월 간격으로 정기검진을 꼭 받으시길 권해드립니다. 잇몸 이식 수술 비용은 병원마다 차이가 있지만 본원 기준으로는 치아당 60만 원에서 100만 원 사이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치료 후 환자분은 심미성과 기능 두 가지 측면 모두에 만족하셨고 지속적인 검진을 받기로 하셨습니다. 교정 이후 잇몸이 내려갔다면 단순히 외형 문제가 아닌 치아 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상태일 수 있습니다. 이번 사례처럼 잇몸 퇴축이 확인되었을 때 초기에 잇몸 이식 수술을 통해 빠르게 대응하면 기능과 심미성을 동시에 회복할 수 있습니다. 치아 교정 경험이 있거나 최근 잇몸이 얇아진 느낌이 든다면 정밀한 검진과 상담을 받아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잇몸 건강에 궁금한 점은 댓글로 언제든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여인성 대표원장이었습니다.